오늘은 출애굽기 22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지난 21장에서부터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나누는 언약에 관한 하나님의 계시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종에 대한 기준이라든지 또 폭행에 관한 기준, 그리고 사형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리고 동물이, 가축이 사람을 죽이거나 또는 서로 상해를 입거나 했을 때 그 구덩이에 빠졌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한 여러 기준들을 21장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역시 22장에서도 하나님이 세우신 그 백성들 사이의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는 어떤 기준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으신데 그 내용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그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네, 도둑질에 관한 이제 규정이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에 가게 돼서 그 사람을 범인으로 잡게 되면 소를 한 마리 훔쳐가면은 훔쳐간 사람이 5마리로 되갚아줘야 된다는 것이고, 양을 한 마리 훔쳐가게 되면 4마리로 갚아주라, 이런 얘기입니다. 5마리와 4마리로 갚아주는 비율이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대체로 소는 아주 귀한 동물이고 소를 훔쳐가게 될 때는 상당히 소를 그만큼 키워놓기 위해서는 대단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했고, 주인이 또한 큰 소를 훔쳐가려고 하면은 의도적으로 계획을 해서 해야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책임을 물어서 5마리로 갚아라고 한 것 같고, 양에 대해서는 4마리로 그렇게 규정하셨다, 이렇게 보는 해석이 일반적입니다. 만약에 염소를 훔쳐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경우에는 아마 대략 양의 몸집과 비슷하기 때문에 4마리 정도로 갚는 것으로 이렇게 확대해서 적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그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네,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의도적으로 쳐서 죽이게 되면 이 말입니다. 피 흘린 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도둑이 뚫고 들어온다는 것은 벽을 뚫고 들어오거나, 지금은 장막을 치고 사는 시대였기 때문에 지금 장막을 치고 텐트를 치고 지금 광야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텐트나 아니면 가축을 보관하는 그런 울타리나 여러 장애물들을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쳐 죽이면 아마 이것은 밤에 일어나는 일 같습니다. 왜냐하면 3절에서는 해돋은 후라고 하기 때문에 밤에 도둑이 오는 것을 보고 때렸는데 그 도둑이 죽게 되면은 그 피 흘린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주인이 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서 막을 길이 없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죽이지 않았다고 보는 것이죠. 그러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겠다는 것이죠. 사람이 보이기 때문에 사람을 죽일 정도로 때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데 대해서 죽인 죄가 성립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둑이 잡히게 되면 그 도둑은 반드시 자기 훔친 것을 배상하죠. 소 같으면 5배를 배상하고 양 같은 경우에는 4마리로 배상하고, 그러나 그가 가진 재산이 없으면 어떻게 하는가 하면 그 몸을 팔아서, 다시 말해서 종이 되거나 노예가 되어서 일한 것을 벌어서 그 훔친 것에 대해서 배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낙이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예, 도둑질한 것이 살아있으면, 네, 죽지 않고 살아있으면은 2배로 배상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이것은 그 살아있지 않고 없어진 경우, 네, 도둑질에서 살아있지 않고 없어지거나 어디를 팔아버리거나 해서 남아있지 않은 경우를 말하고, 살아있는 경우에는 소나 낙이나 양을 막론하고 찾은 경우에는 갑절을 배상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5절을 보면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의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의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네, 자기 짐승을 키우다가 자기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고 있었는데 그 짐승이 밖으로 나가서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먹은 만큼을 배상해 주는데 자기 포도원 또는 자기 밭에서 나는 산물로서 제일 좋은 것으로 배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네, 불을 놓아서 불을 태우거나 이럴 수 있겠죠. 그렇게 될 때 그 불이 옆에 밭으로 옮겨 붙어서 옆에 밭에 산물이 타게 되면, 네, 낯가리나 또는 거두지 못한 곡식 이런 것들이 타게 되면은 반드시 배상해 주어야 된다. 뭐 일반적으로 당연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원리죠. 7절 보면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네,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겼다는 것은 그냥 단순히 일상적으로 짧은 기간에 맡길 수도 있지만 이것은 보관료를 주고 맡기게 한 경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이나 물품을 보관료를 주고서 이웃에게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그 도둑이 그 훔친 것에 대해서 갑절을 배상하면 되고, 도둑이 잡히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자, 물품을 맡겼는데 그 물품이 사라졌다면 일단은 제일 의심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자기가 맡았던 사람이겠죠. 그래서 그 맡은 사람이 재판장에 가서 조사를 받아서 아, 이 사람이 확실히 훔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재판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물건, 즉 소나 낙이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 다른 이런 물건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얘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자, 이 말은 조금 어렵습니다. 살아있는 가축이나 의복 또는 어떤 물건, 귀한 물건을 맡겼는데 그 물건을 맡긴 사람이 그 맡은 사람의 집에서 발견했다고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얘기를 이것이 그것이다 이렇게 했을 때, 자, 제가 예를 들어서 반지를 하나 맡겼는데, 그 반지를 맡겼는데 그것이 없어졌다고 어떤 사람이 말했습니다. 그 맡은 사람이 말했죠. 근데 집을 둘러보니까 재판장에게 그 집을 둘러볼 수 있도록 하고 가서 둘러보는 가운데 자기가 맡은 것과 비슷한 모양의 금반지가 발견될 수 있죠. 그러면 이것이 100% 내 것이다 라고 제가 찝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맞는지 아닌지를 재판장이 판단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맡긴 사람의 것이 맞다고 하면은 그 맡은 자가 훔친 것이 되겠죠. 그래서 갑절을 배상해야 되고, 만약에 그것이 그 맡긴 사람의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의 것이거나 맡은 자의 원래 소유였다고 하면은 그 무고해서 그 사람을 재판에 넘긴 사람, 다시 말해 맡긴 사람, 이 무고죄로 자기가 처벌을 받아서 그것의 두 배를 갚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고죄로 엉뚱하게 그 맡은 사람에게 책임을 모두 지우거나 또는 무고한 것으로 일부러 재판에 넘길 수는 없다고 하는 규정이죠. 자, 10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자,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 이런 짐승을 이웃에게 맡겼다는 것입니다. 짐승의 관리를 돈을 주고 일부 자기의 소유를 맡겨서 떼줄 수 있겠죠. 그랬는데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다라는 것은 어떤 맡은 자가 아주 지켜보는 가운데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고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맡은 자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일어난 것에 대해서 이 말이죠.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하나님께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이 그 사람 배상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죽거나 갑자기 죽거나 어떤 상처가 생기거나 끌려가서 없어지거나 이렇게 했을 때 그 맡은 사람도 본 사람이 없고 누구든 본 증인이 없다라는 것은 우발적으로 일어났거나 우발적으로 짐승이 물어갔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맡은 자가 자기가 이웃의 그런 짐승에 대해서 손을 자기 훔쳐가거나 누구에게 주거나 하지 않았다라고 여호와께 맹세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맡긴 사람이 그대로 믿고 그 사람에게 책임을 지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요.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다는 것은 자기 집에서 보관을 하고 있는데, 우리에서 보관을 하고 있었는데 도둑을 맞았거나 이렇게 한 경우에는 들에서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분실된 것이 아니라 자기가 보관을 하고 데리고 있다가 도둑이 맞았기 때문에 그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얘기죠. 아마 두 배로 보상했겠죠. 만일 지켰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지킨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짐승이 물어가서 지켜 죽여서 그 증거가 분명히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는 배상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맹수가 와서 그것을 물어갔을 때 그것까지 목숨을 내놓고 지키기는 어려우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배상하지 않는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4절을 보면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세낸 것이면 세로 족하니라. 어떤 목적으로 그 이웃에게 짐승을 빌려오게 되면, 예를 들어서 밭을 갈기 위해서 소를 잠시 빌려올 수 있죠. 어느 정도의 비용을 지불하고 빌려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리다가 그 임자와 그 빌려온 것이 그 빌려온 사람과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임자가 그 빌려온 사람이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예를 들어서 구덩이에 빠지거나 하는 것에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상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자기가 자기 의도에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런 사고에 의해서 생긴 것이기 때문에 세를 줬다는 것은 그것에 대한 어느 정도 보험적인 역할을 하는 것으로 세를 줬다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는 더 배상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부리지 않는 상태에서 상하거나 했을 때는 배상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조금 복잡하지만 그런 원리로 서로 짐승을 세를 내서 데리고 왔을 때 문제가 생기면 그렇게 배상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축을 키우거나 할 때 그런 이 재산 관계에서 이 동물의 관계는 되게 중요한 문제니까 그런 것에 대한 기준을 제시해 주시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16절부터는 사회 도덕 법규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폐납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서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자, 이 이야기는 아마 혼전 성관계에 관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어떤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여자, 약혼한 여자를 꾀어서 동침했다 하면은 그 남자는 쳐 죽입니다. 돌로. 그렇지만은 약혼해서 주인이 없는 그 여자가 결혼할 약속하지 아니한 처녀인 경우에 꾀어서 혼전에 성관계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면 어떤 납폐금, 네, 이것은 지참금이 되겠죠. 지참금을 주고 정식으로 아내를 맞을 책임을 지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책임을 지겠다고 했는데, 결혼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 처녀의 아버지가 그 남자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게 되면 그 처녀에게 그 비용만 지불하고 그 책임을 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지참금은 한 50세겔, 은 50세겔 정도 된다고 합니다. 50세겔이면 노예 한 사람, 종 한 사람의 몸값이 30세겔이니까 대단히 큰 돈이 되겠습니다. 그것을 지참금을 주고 아내를 데리고 오는데 그것을 그 아내, 처녀의 아버지가 그 남자에게 그 딸을 주기를 거절하게 되면 돈만 주고 자기는 그 책임을 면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나 그 돈은 상당하기 때문에 책임이 큰 거죠. 자, 18절 보면 무당을 살려주지 말라고 합니다. 어떤 식의 무당처럼 신을 섬기는 자든 살려두지 말고 돌로 죽이라고 하고 있고요. 짐승과 행음하는 자, 수음이라고 얘기하죠. 수간이라고 얘기하죠. 수간, 짐승과 성관계를 맺는 사람은 다 죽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그 근동 지방에서는 신에 관한 제사를 지낼 때 이런 일들이 흔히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집트에서도 이런 수간 형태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사람은 반드시 죽이라고 하고요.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하다, 죽이라 이 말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네. 그 땅에 들어와서 나그네로 살고 있는 자들, 그런 자들을 압제하지 말고 그들에게 불이익을 주지 말고 학대하거나 때리거나 괴롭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도 애굽 땅에서 그런 나그네로 살았기 때문에 그런 자들을 보호하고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기억하면서 이방인들을 잘 돌봐주라는 얘기입니다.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사회적으로 볼 때 남자가 없는, 남편이 없는 또는 아버지가 없는 아이들은 사회에서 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활동도 그렇고 사회적으로 어떤 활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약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든지 학대를 한다든지 압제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과부나 고아를 그렇게 하지 말라, 해롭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그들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게 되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듣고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그들을 해롭게 해서 그들이 그 괴로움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그들이 나에게 기도하게 되면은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고 내가 화가 나면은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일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똑같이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아이들은 고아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들과 똑같은 처지를 만들어 줄 것이다라는 것이죠. 굉장한 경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고 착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언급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 그 백성의 사람이면 누구든 지켜야 되는 사회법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걸 문자적으로 해석하기는 그렇지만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 정신은 지금도 똑같이 이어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똑같이 지금 시대에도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고 그들을 돌봐야 되는 것이 사회적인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특히나 교회 안에서 우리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만 적용되는 율법적인 사항이 아니라 그 정신은 우리가 지금도 지켜야 되는 언약법이 되겠습니다. 자, 25절입니다. 내가 만일 너와 함께 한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자, 자기가 살고 있는 곳의 이웃 중에 누구든지 가난한 사람이 생길 수 있겠죠. 급해서 돈을 꾸어 가게 되면은 그에게 채권자 같이 계속 돈을 달라고 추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못 갚을 수 있긴 하겠죠. 그렇다고 계속 괴롭게 해서 돈을 갚아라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자도 받지 말고 그냥 빌려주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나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옷을 맡기고, 그 사람이 옷을 맡기고 돈을 빌려갔다는 것은 정말 급해서 돈을 빌려갔겠죠. 그래서 저녁에 주겠다고 하고 돈을 빌려갔을지라도 해가 지고 돈을 못 갚게 되면 그에게 그 옷은 돌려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옷이 곧 밤에 덮고 잘 이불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에게는 유일한 옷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이게 되는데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밤에 잘 때 기온이 떨어져서 춥게 되는데 그가 옷이기도 하고 이불인 그 겉옷을 전당 잡혀서 돌려주지 않고 있으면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는 것이죠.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라. 그래서 그 사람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가 자비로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악을 행하는 너에게 책임을 돌리겠다, 이런 얘기니까 돌려주라는 얘기죠. 자, 28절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권위에 순종하라는 것이죠. 이 재판장이라고 하는 것은 재판을 하는 특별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처럼 사법의 어떤 그런 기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정도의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는 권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말하겠죠. 백성의 지도자, 이런 사람들을 따르고 모독하지 말고 저주스러운 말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추수했다는 것은 보리나 밀이나 이런 곡식을 추수한 것을 말하고, 짜낸 즙은 포도나 또는 올리브 기름이나 뭐 이런 열매를 추수해서 즙을 짜낼 수 있겠죠. 네, 기름을 짜낼 수 있겠죠. 그런 수확을 하게 되면 이 말이죠. 그런 수확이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께 일부는 감사로 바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고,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에 그 처음 난 아들에 대해서는 대속하라고 하셨고, 양에 대해서도 그렇게 하라고 했고, 나귀에 대해서는 어린 양으로 대속하거나 또는 꺾어서 죽이거나 이렇게 하라고 했죠. 그래서 처음 난 아들에 대해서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대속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이 여드레 만에 달라는 것은 8일간, 7일간 정도는 어미와 젖을 먹어서 어느 정도 키운 다음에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쉽게 죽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가축으로서 기본적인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7일 동안은 어미와 함께 있다가 제물로 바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어미가 그 새끼를 낳았으니까 금방 새끼를 가져가는 것은 가혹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할례를 하게 되는 기준도 8일 만에 할례를 하게 되는데 아마 이런 것과 의미가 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하나님이 첫 그 새끼, 그 수컷, 그리고 사람으로서 얘기하면 장자를 대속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네, 들에서 찢겨 죽은, 피를 흘리면서 찢겨 죽은 동물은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개 부정한, 그 당시에는 개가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동물이었습니다. 그 근동에서는. 그래서 개에게 던져주고 그 찢긴 동물의 고기를 손을 대거나 먹지는 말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22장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지키라고 하신 언약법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22장에 다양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내일은 23장을 읽어보겠습니다.